벌러덩.
좋은가 봐.
주특기인가?
만져달라고. 코가 왜 이렇게 노?
얘 원래 애기 때부터 코길때.
<laughs>
아, 냄새 나나, 옷에. 옷에 뭔 냄새 나나. 아,
눈망울이 슬프다, 슬퍼.
아닌데, 좋아 보이는데. 아. 와, 덩치 장난 아니야. 아, 간지러워. 아, 간지럽다. 아, 간지럽다. 아따, 발 진짜 크다.
예뻐라. 발 덮고 족발 아니야, 족발.
얘 애기 때부터 발 컸다.
<laughs> 족 이백, 한 삼백십 아니야? 삼백십? 사람으로 치면.
왕발이. 어. 아따, 발 크네.
아,
어.
러프콜리의 발. 크다, 발이. 어머. 미안, 미안.
하지 말래.
<laughs>
아이고, 그래. 아이고.
아유, 왜.
아이고, 시원하네.
단단하네, 몸이. 국수.
잘 먹었는가 보다. 집, 우리 집보다 좋노?